오늘의 리플 꿀팁은 마블, 마블, 피콕 마블, 한 번쯤은 꼭 하게 되는 마블, 가을 컬러로 감성있게 빈티지하게 만들어 보아요. Preparation 해줍니다. Base gel을 발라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진저 오일 컬러를 one coat 발라줍니다. 팁이 투명이라 손톱색과 비슷한 색감을 내기 위해 발라주는 것으로 손해하실 땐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Curing 해주세요. 팔레트의 컬러들을 순서대로 떨구어줍니다. 먼저 마블이 들어갈 부분에 가이드를 잡아주세요. 네이비 포니 컬러로 먼저 중심을 잡아줍니다. 이때 컬러의 양이 너무 적으면 마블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흐르지 않을 정도로 조절하여 컬러를 올려줍니다. 중간에 컬러가 들어갈 구간을 계산하고 그만큼 공간을 띄워 redwood 컬러를 올려줍니다. 이때 바로 옆에 바르지 않는 이유는 모든 작업이 cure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나 붙은 컬러들이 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Green shade 컬러로 그 다음 구간에 같은 방법으로 발라줍니다. 컬러는 원하시는 순서대로 재배열하셔도 됩니다. 메이플 컬러와 골든 라임 컬러를 사이에 넣어 다 채워줍니다.
크리스탈 라이너를 이용하여 한쪽 방향을 먼저 그어줍니다. 이때도 반대 방향이 들어갈 수 있게 사이를 좀 띄워가면서 선을 그어줍니다. 반대쪽 방향에도 선을 그어줍니다. 마블을 하면서 브러쉬에 컬러가 묻어날 수 있으니 선을 그을 때마다 브러쉬를 마른 키친타올로 한 번씩 닦아주시면 더 깨끗한 마블이 나올 수 있습니다. Curing 해주세요. 마블 위쪽 부분에 redwood 컬러를 발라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Two coat 발라주세요. Curing 해주세요. 스마일 라인 테이프를 나뉘는 구간에 붙여주고 남은 부분은 실크 가위나 막니퍼로 제거해줍니다. 이때 컬러 위에 미경화 젤이 많이 남을 경우 꼭 제거 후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볼륨 클리어를 커버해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Top gel을 발라줍니다. Curing 해주세요. 미경화 젤을 닦아주면 완성됩니다. 네일에 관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끝!